오른쪽 구석이야.
처음으로 아니, 두 번째 게임
빨리
우리가 두 게임 하려고 그랬는데.
빨리 줘야 돼.
두 개 주고.
주면 되잖아, 진모 방금. 와야 돼, 진모.
サポートサポート。
아, 이십구 잘 뛰네. 그만해도. 언제쯤 날씨가 어, 이 정도면 좋은데.
지은! Good!
오랜만에 어떤
너무 쏠리면 안 돼, 가운데로. 갔다가 네 자리 빨리 와야 돼.
내일은 여기 몇 시부터 하세요?
여덟 시 반부터니까 일곱 시까지 와야 되겠죠?
민서 바로 나가면 되잖아.
여덟 시 반쯤이면 여덟, 일곱 시 반까지는 오라.
좀만 힘내자, 좀만 뛰어! 미리, 미리.
진모 올라와. 아빠 이십육 번 같이 아빠.
그렇지, 가, 가, 같이 가, 못 들어. 어. 누가 빠르잖아, 해.
밀리면 안 돼.
해.
뭐야?
좋아, 좋아. 민수!
아니,
진모! 지금 잘하고 있어. 그렇게 해야 돼.
경기장은.
어, 그래, 아예 못 돌아서 알지?
다 쓰는구나.
됐어, 됐어. 아, 됐어. 아이, 괜찮아, 괜찮아. 어, 호흡해.
낮게 가니까 짧잖아.
いやいやもらえるやん。
사람들은
민서아 미리 해, 미리. 민서아 미리 하라고. Only 골키퍼. 골키퍼 골 먼저. お前がもらえよ。 헤이, 헤이. 아이, 보면서, 보면서, 아야. 벌려, 아이, 천천히.
진모 벌려, 라인까지.
진모.
뛰어.
벌려. 오케이, 또 가. 가, 부딪혀. 부딪혀. 또. 너 안 부딪혀, 신도윤. 너 안 부딪혀. 부딪혀.
오픈!
아, 러니, 러니. 그래, 그래.
등져야 돼!
안 돼.
그래, 아. 야, good, good.
야, 박주. 한 번에 나가라고.
거기서 잡고 어떻게 줄 거야?
왜 자꾸 패스를 하니?
야! 도는 애 잡아, 도는 애.
넓은데, 넓은데, 넓은데 길게 쳐라. 헤이. 자, 아니, 야, 잡아놓고.
헤이! 헤이, 뛰어! 출발!
진모!
구!
오,
했어!
진모, 천천히. 잡아놓고.
어, 너무
아니야, 하라마.
주했는데.
넌 안 내려가.
야, 윤호야 한 번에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Good.
또, 또, 와, 가운데.
Good.
여유. 헤이.
야, 줘야 돼!
빨리 줘. 빨리 줘. 야.
キーパー。すげすげすげすげすげ。
사람 내려. 사람아 내.
동환아!
押すの分かるやん。
야, 신대윤. 너 계속 내려. 야, 너 계속 올라오지 말고 보면서.
코너킥을 굳이 뭐 이렇게
여유.
주변을 살피라고.
야, 너 네가 뺏겨놓고 그렇게 뛰어? 야! 야! 백포스트 안 내려갈 거야!
진모, 좀만 더 내려갔다가 올라와.
그러니까 왼발 잡을 때 안 가르치고 오른발 잡을 때 이렇게 튀어서 들어오는 거 확인하려고 가도 돼.
천천히. 야!
근데 왜 그걸 안 가냐면은 거기서 무슨 일인지 이쪽에 있으면 못 본다.
야! 대윤아!
그러니까 어떤 게 더 중요한지를 봐야 돼.
상황의 포인트마다.
진모야, 돌아 뛰어야 돼.
해! 고개 들어, 진모! 너!
그거는 아무 방법이 없어.
지우 핸드폰 있잖아요. 그 삼성 제 거랑
걸려. 아니, 야, 야, 야!
見えるとこ でいいって。
진모야, 벌려서
윤호!
내가 아니
윤호! 천천히, 아예 천천히!
뭐야 전화번호에 내 이름이 막 이지우로 바뀌어놨어.
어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!
양보하지 마.
ゴール。
어머 뭐야.
チャンスだよ、チャンスだよ。
아니 여기 그 뭐야 등록 아직 안 끝났어.
진모야.
リート、見えるとこ出せって。
야, 민서 구 번.
강민서!
구 번.
쟤를 잡으라고!
제 앞에 오 번.
야!
민서야, 키 크네.
야, 최지우한테 잡.
야, 뒤로 나와. 대윤.
야, 쟤는 어떻게 잡는 거야?
もっとキーパー前立てって。
에이, 벌려, 뛰어! 아, 좀 앞으로 줘라, 앞으로.
발 밑에 줘, 발 밑에. 해, 켜, 쳐! 치라고!
아, 시원하다.
진모야, 패스할 땐 생 말고 앞으로.
가지마. 아야, 가지마.
センターバック早くもらえよ。負けてんだよ。
아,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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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흡하고 기다려.
ゆっくりしてる間ないって。
헤이.
回れ回れ回れ回れ。
渡り呼べ。 올라와, 올라와, 오케이. 야, 아니야.
渡る呼べよ。
나가. 진모. 기다리면 안 돼.
ボールボールいけボールいけボールいけ。
에이.
저건 위험 지역이잖아.
야, 들어와.
쳐봐.
너 들어와.
쳐.
잘라. 자르라고.
センターバック
자르라고. 해. 해.
フリー。ライン上げろライン。
간다.
머리. 아이, 그 머리. 됐어. 가자.
슛!
ライン上げてから蹴れって。待て待て待て待て、ライン上げろ早く。
超えるぞ超える。はい、これ。
뭐.
아야, 안. 윤우야. 에. 가지마. 진모 가지마.
야. 야, 윤우야 집중해.
もらえって。怖がるなよ。 못 돌아서게.
바람 땡겨.
못 돌아서게 서 있어. 오케이.
그렇 good.
いや、最初来るときトラップしていいよ、もう流さないで。
両サイドバック怖がる な。
등져야 돼, 진모야, 등져.
もらえも らえ。出ろ出ろ。勝負勝負レオ。ゴーゴー。前張れ。そうだ。
그렇지.
아, 색깔이
아,
이번에 시작한
다시 너무
이 유니폼 엄청 거 있었어요.
出たぞ出たぞ、蹴るんだよそこ。 너!
업사이야, 진모야.
아, 그래요?
어, 봐. 이내라 すればいいじゃん、渡る。
해.
어, 지금이야.
해.
뛰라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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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. 지금 여기서 여기서.